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요, 구십팔 페이지죠. 구십팔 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이 번 대리권의 제한이 나와요. 일단 일 번 자기계약 쌍방대리가 금지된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자, 무슨 말인지부터 한번 또 생각을 해보죠. 자, 이런 문제입니다. 갑이라는 사람이 A라는 토지를 가지고 있는데 을에게 네가 내 대신 땅 좀 팔아다오 매도에 관한 수권을 했어요. 그래서 을이 지금 대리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을이 갑의 땅을 팔아보려고 가서 구해보니까 아이고 남주기가 아까워요. 그래서 지가 바로 사버렸어요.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자기 계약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쌍방대리는 뭐냐면 이런 얘기죠. 병도 좋은 땅이 있으면 사다오 매수에 관한 수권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을이 요 갑과 병을 대리해서 갑과 병 사이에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면 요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쌍방대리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자기계약 쌍방대리는 원칙적으로 금지가 됩니다. 따라서 하면 안 되고요. 그래도 했다면, 위반했다면 원칙적으로 뭐가 되냐면 무권대리가 됩니다. 자, 왜 금지가 될까요? 대리는 스스로 의사를 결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게 금지가 되는 거예요. 자, 매도에 관한 수권이 있다는 말은 대리는 매도에 관한 의사를 을이 스스로 결정한다는 얘기죠. 근데 지가 샀다면, 자기 계약을 했다면 모든 의사결정을 을이 혼자 하게 되기 때문에 본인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있어서 금지되는 거예요. 쌍방대리도 매도, 매수에 관한 모든 의사결정을 누가 해요? 대리인이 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본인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자기계약 쌍방대리는 원칙적으로 금지가 되고요. 하면 안 되는 거고요. 하게 되면 자기계약할 대리권도 없고 쌍방대리할 대리권도 없으니까 뭐가 되는 거죠? 무권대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원칙이에요. 다만 주의하실 것은 우리 판례는 법원에서 하는 입찰 대리의 경우에는 자기계약 쌍방대리를 하게 되면 아예 무효가 된다라고 판시하고 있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원래는 하면 뭐가 돼요? 무권대리인데 법원에서 진행하는 입찰대리를 쌍방대리를 통해서 했다면 그때는 뭐죠? 무효가 된다는 게 판례 입장이니까 원래는 무권대리지만 예외적으로 무효가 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기억해 두셔야 나중에 헷갈리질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항상 금지가 되느냐? 아닙니다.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첫째, 왜 자기계약 쌍방대리는 금지하냐면요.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금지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나 보호받기 싫다, 나 보호 안 받겠다라고 하는데 굳이 보호할 필요는 없는 것이니까 본인의 승낙이 있으면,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자기계약 쌍방대리는 가능합니다. 근데 두 번째부터는 자기계약 쌍방대리를 하더라도 본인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없어요. 그래서 허용되는 것들인데, 두 번째, 단순한 채무를 이행하는 거 허용이 되고요. 세 번째, 등기를 신청하는 것도 자기계약 쌍방대리가 허용이 됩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파트를 매매하고 이전 등기하기 위해서 법무사를 선임하게 되는데, 물론 이 법무사들은 매도인 따로 매수인 따로 선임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선임하죠. 그러면 법무사 결국은 매도인 매수인 쌍방을 대리해서 등기 신청하게 되는데, 그것은 뭐예요? 가능하고도 유효한 거예요. 왜요? 등기 신청은 자기계약 쌍방 대리가 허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유는 본인이 피해줄 우려가 없어서 그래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본인에게 이익만을 주는 행위, 주는 행위의 경우에는 자기계약을 해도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갑을 대리해서 자신의 부동산을 갑에게 증여하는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면 대리인이 자신의 재산을 본인에게 증여한다면 본인에게는 항상 뭐일 수밖에 없어요? 이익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는 자기 계약이 뭐죠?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죠. 그죠? 그죠? 그래서 아, 자기 행위가 아니라 자기 계약이죠. 그죠? 본인에게 이익만을 주는 행위는 자기 계약이 뭐죠? 가능합니다. 얘기했죠? 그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자세히 볼 게 있어요. 요 채무이행입니다.
채무이행이 항상 가능한 건가? 아니다. 제외되는 게 있다. 여전히 금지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첫째, 다툼이 있는 채무를 변제하는 것은 여전히 자기계약 쌍방대리가 금지가 됩니다. 채무 변제지. 두 번째, 변제기 미도래 채무를 변제하는 것은 여전히 금지가 됩니다. 그러면 합쳐보면 되겠죠. 그죠? 다시 말하면 다툼도 없고 변제기 돈을 갚기로 한 날이 이미 도래했다면 자기계약 쌍방대리를 하더라도 본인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없으니까 단순한 채무의 불이행은 뭐가 되는 거죠? 허용이 되는 거죠. 따라서 다툼이 있거나 변제기가 아직 도래하지 않아서 미리 갚는 것은 여전히 금지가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돈 대신 물건으로 갚는 대물 변제도 채무 이행이긴 하지만 여전히 금지가 되고요. 네 번째, 계약의 종류를 바꿔서 이행하는 경개도 채무 이행이지만 여전히 금지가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경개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는 분이 계실까 봐 설명을 드리면, 경개라는 말은 뭐냐면요, 계약의 종류를 바꿔서 하는 이행을 경개라고 해요. 이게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것이 이런 경우입니다. 아파트 분양 광고를 봤더니 뭐라고 써 있냐면 중대금 전액 대출 전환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경개예요. 자, 왜 생각해 보세요. 제가요, 아파트를 분양받았다는 말은 매매 계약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매매 계약을 했으면 뭘 줘야 돼요? 매매 대금을 줘야 되는데 그 매매 대금을 주는 대신 뭘 한 거죠? 대출로 바꾼 거죠. 다시 말하면 대출을 신청함으로써 중도금을 낸 것이 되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은행, 뭐죠? 그 건설회사 가가지고 분양계약서 쓰고 대출 신청 쓰면 은행에서 뭐죠? 그 건설회사 중도금이 들어가 버리거든요. 다시 말해 이렇게 매매계약을 대출계약으로 바꿨다. 계약의 종류를 바꿔서 하는 이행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경개라고 한다. 물론 혼자 의리에 다 한다면 이자도 지멋대로 결정하고 또 상환기간도 지멋대로 결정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경개는 채무 이행이긴 하지만 여전히 자기계약 쌍방대리가 뭐가 돼요? 금지가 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이 우측에 상단까지 나와 있죠. 그 다음 우측에 중간에 보시면 이제 이 번에서 뭐가 나오죠? 공동대리가 나옵니다. 이것도, 이거는 뭐죠? 개념이 좀 중요하죠. 자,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대리인이요, 여러 사람이에요. 대리인이 수인이에요. 그러면 요 대리인이 여러 명인 경우에는 어떻게 대리행위를 하는 거냐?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 민법은 원칙적으로 각자가 대리행위를 한다. 각자 대리가 원칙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뭐가 원칙이죠? 각자 대리가 원칙이에요. 다만 대리인이 여러 명 있고 특별히 민법 규정이나 수권행위를 통해서 공동으로 하라는 제한이 있으며 이때는 뭐가 되는 거죠? 공동대리가 됩니다. 따라서 공동대리라는 것은 뭐냐면 대리인이 여러 사람인데 공동으로 하라는 특별한 제한이 있는 것이 뭐죠? 공동대리고요. 공동으로 하라는 제한이 있는 공동대리의 경우에는요, 공동으로 해야 돼요. 만약에 위반해서 단독으로 했다면 이것도 뭐가 되죠? 무권대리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이해하시면 이제 끝나게 되는데, 첫째, 공동대리의 가장 흔한 예가 뭐냐? 친권자가 가장 대표적인 예다. 그 다음 두 번째, 그러면 공동으로 하라는 제한이 있으면 공동으로 해야 되는데 뭘 공동으로 해야 되느냐? 의사 결정만 공동으로 하면 된다는 것이 우리 통설과 판례 입장입니다. 뭐만 공동으로 하면 돼요? 의사결정만. 일단 이해되시죠? 대리는 남을 위해서 대신 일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타인을 위하여 스스로 뭐 해주는 사람이에요? 의사를 결정해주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의사결정을 공동으로 해야 된다는 말은 이해가 돼요. 그럼 이게 뭔 의미냐? 예를 들면, 자, 친권자가 대표적인 뭐예요? 공동대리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지금 일곱 살이에요. 일곱 살에 학교를 보낼지 여덟 살에 학교를 보낼지를 고민 중인데 그거는 엄마 혼자 결정하면 안 되고요. 아버지 엄마가 함께 결정해야죠. 의사결정을 공동으로 해야 되니까 친권자는 대표적인 뭐가 되는 거죠? 공동대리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엄마 아버지가 밤에 회의를 했죠. 그죠? 의견을 공환해서 일곱 살에 학교를 보내기로 결정했다면 아이를 학교에 데려가는 것은 엄마 혼자 데려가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의사결정만 공동으로 하면 되니까요. 요 공동대리도 은근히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그죠? 정확하게 확실하게 어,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백 페이지 오시면 이제 삼 해가지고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대리권의 남용이 나오고 있죠.
요 대리권 남용은요, 보통 사례 문제로 출제가 되는데 의의는 이렇습니다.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하긴 했는데 본인을 위해서 대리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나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위해서 대리행위를 한 것을 우리가 뭐죠? 대리권 남용이라고 합니다. 자, 대리권 남용이 뭔가요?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하긴 했는데 누굴 위해서요? 본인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나 제삼자의 이익을 위해서 대리행위를 한 걸 우리가 뭐죠? 대리권 남용이라고 합니다. 이 개념이에요. 얘는 이렇게 나옵니다. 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갑이 을에게 네가 내 땅 좀 팔아도 매도에 관한 수권을 했어요. 그래서 갑이 뭐죠? 본인이고 을이 뭐냐면 대리인이에요. 근데 을이 병과 만나가지고 갑토지에 대해서 뭘 했냐면 매매 계약을 했어요. 아무 문제 없죠. 왜요? 매도에 관한 수권이 있었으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억 원의 매매 계약을 했더니 병이 갑한테 갖다 주라고 이억 원을 주길래 을이 그 매매대금 이억 원을 받았어요. 아무 문제 없죠. 왜요? 매도에 관한 수권이 있다면 매매대금을 뭐 할 수도 있어요? 수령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근데 을이 갑한테 갖다 준 게 아니라 돈 갖고 도망갔어요. 횡령을 했어요. 이게 뭐죠? 대리권 남용의 가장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을은 매매 계약할 대리권도 있고 대금을 수령할 대리권도 있기 때문에 대리권 남용은 뭐인 거예요? 유권 대리인 거예요. 을이 돈 갖고 도망간 것은 병이 신경 쓸 문제가 아니에요. 갑과 을의 문제인 거죠. 따라서 요 매매계약 효과는 본인에게 당연히 기속이 된다, 유효하기 때문에 본인은 한 푼도 돈을 받지 못했더라도 계약 내용에 따라서 병한테 이전 등기를 해줘야 되는 것이 원칙이에요. 다시 말하면 대리권 남용은 원칙적으로 유권 대리이기 때문에 유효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을이 돈 갖고 도망갔다면 갑은 한 푼도 돈을 못 받았는데 뭘 해줘야 돼요? 이전 등기를 해줘야 되죠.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되죠. 그 대신 요 병은 상대방은 뭘 받게 돼요? 보호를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역으로 말한다면 상대방을 보호할 필요가 없을 때까지 갑에게 이러한 손해를 귀속시키는 것은 부당한 거죠. 그래서 우리 판례가 예외를 인정하는데 다만 상대방이 을에게 대리권이 남용한다는 사실을 알았거나 또는 알 수가 있었다면 이때는 무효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을과 병 간의 매매계약은 무효이기 때문에 갑은 병에게 이전 등기해 줄 필요가 없다는 게 판례 입장인 거죠. 그러고 나서 적어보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대리권 남용은 원칙적으로 유효하지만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면 무효네요. 다시 말하면 우리 판례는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관한 민법 규정을 유추 적용해서 해결하고 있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리권 남용은 유권대리입니다. 원칙적으로 뭐예요? 유효합니다. 다만 우리 판례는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관한 민법 규정을 뭐해서요? 유추 적용해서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뭐라고요? 무효라고 판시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측에 정리하는 의미에서요. 대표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예제. 갑은 병주식회사 영업부에 근무하는 자로서 판매를 담당하는 직원이다. 평소 회사에 불만을 품고 있던 갑은 약정대리점의 물품을 공급한 회사의 영업방침을 어기고 평소 아면이 있는 무자리 거래상 을에게 회사 물품 빼돌려 염가에 매각하기로 하고 을로부터 성금 이천만 원을 수령한 후 잠적해 버렸다. 자, 그럼 일단 돈 받고 도망갔으니까 뭐죠? 대리권 남용인데 이 문제는 제가 설명드릴 때 갑을 병이 좀 다르죠? 그죠? 본인이 누구예요? 병. 대리인이 누굽니까? 갑. 상대방이 누구예요? 을이죠. 그죠? 지금 여기까지 보시면 갑이 돈 갖고 도망갔더라도 원칙적으로 뭐 한 거예요? 유효한 거죠. 만약에 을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그때 뭐죠? 무효인 거잖아요. 근데 문제 계속 보시면 을은 갑의 의대를 눈치채고 있었다. 아, 을이 뭐죠? 악이네요. 따라서 이것은 대리권 남용으로서 무효인 거거든요. 따라서 이 경우 갑을 병 간의 법률관계에 관하여 타당하지 않은 것. 일 번.
갑이 을과 체결한 물품 공급 계약은 대리권 남용에 해당한다. 맞는 지문이죠. 이 번 을은 갑의 배임의사, 대리권 남용 의사를 알고 있었으므로 병에 대하여 물품의 인도를 청구하지 못한다. 맞는 지문이죠. 왜? 알았기 때문에 무효니까. 삼 번 갑을 간의 매매계약 효력에 관해서는 무효라는 견해와 무권대리행위로 취급하여야 한다는 견해 등이 대립한다. 조심할 것은요, 어떠 어떠한 견해가 대립된다는 지문은 우리 민법에서는 항상 맞는 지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법은요, 그 굉장히 오래된 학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다 뭐예요? 대립되고 있고 다양한 의견이 있어요. 우리는 보통 판례와 통설을 통해서 공부를 하죠. 왜요? 객관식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그렇지만 모든 부분의 의견이 대립되어 있고 의견이 대립한다는 지문은 뭐죠? 맞는 지문이죠. 사 번. 자, 한번 사 번 보자고요. 사 번. 자, 지금 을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병으로부터 물품을 못 받죠. 그럼 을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갑한테 내 돈 내놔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든지 갑에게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되겠죠. 사 번. 을은 갑에 대하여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권을 행사하거나 손해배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여기까지 뭐죠? 맞는 질문이죠. 오 번은 중요하진 않지만 이게 뭐예요? 답인데. 오 번. 병의 피용자 갑행위로 을의 손해를 보았으므로 을은 병을 상대로 사용자 책임을 충하여 손해를 배상받을 수 있다. X입니다. 자, 우리 판례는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어서 무효가 되는 경우에는 병은 을에게 아무런 책임질 필요가 없고요. 사용자 책임도 부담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라는 거 하나 추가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끝입니다. 그 다음에 사, 대리권의 소멸해가지고 첫 번째 뭐가 나옵니까? 공통된 소멸 원인이 나오고 있죠. 자, 백이십 조 외워두셔야 돼요. 일. 본인이 사망하면 대리권은 소멸합니다. 이. 대리인의 사망, 성년후견 개시 또는 파산하게 되면 대리권이 소멸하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가 나올 때 헷갈리게 나오겠죠. 그래서 보통 뭐가 나오냐면 본인의 성년후견 개시, 그럼 이건 뭐예요? X죠. 왜냐하면 본인에 있어서 공통된 대리권 소멸 사유는 한 가지예요. 사망 한 가지죠. 그죠? 그 다음에 대리인의 한정후견 개시, 그럼 뭐예요? X죠.
대리권 소멸 사유로서는 대리인의 뭐만요? 성년 후견 개시만 대리권의 소멸 사유지, 한정 후견 개시는 뭐가 아니에요? 대리권의 소멸 사유가 아닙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틀린 지문 나오게 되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 은근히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넘기셔가지고 이제 이 번 해가지고 임의대리의 특유한 소멸 원인이 나옵니다. 백이십팔 조입니다. 읽어볼게요. 법률행위에 의하여 수여된 대리권은, 이게 뭐예요? 임의대리권이죠. 전조의 경우에 그 원인된 법률관계 종료에 의하여, 여기서 이 종료라는 말을 동글뱅이를 쳐가지고 밖으로 뽑아가지고 임무 완수 이렇게 좀 적어놓으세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법률행위에 의하여 수여된 대리권은 전조의 경우에 그 원인된 법률관계 종료, 다른 말로 하면 임무를 완수하면 소멸합니다. 무슨 말이냐? 임의대리는요, 시킨 일 하면 대리권이 소멸됩니다. 땅 사라 그랬는데 땅 사면요, 임의대리권은 뭐다는 거예요? 소멸되는 거예요. 저당권 설정하라고 대리권을 줬는데 대리인이 저당권을 설정하면요, 임의대리권은 뭐가 되는 거예요? 소멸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그죠? 당연한 건데 이것도 이해가 안 되면 또 이상해져요. 그죠? 그래서 임의대리는 취소할 수도 없고 해제할 수도 없는 겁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땅 팔라고 대리권을 줬어요. 근데 임의대리는 땅 팔면 대리권이 뭐가 돼요? 소멸돼 버리니까 나중에 자신이 사기당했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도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이미 대리권이 뭐가 돼요? 소멸되어 있는 상태니까요. 자, 어, 집을 팔라고 대리권을 줬는데 집을 팔면 대리권이 이미 뭐가 돼버려요? 소멸돼 버리니까 나중에 매수인이 매매 대금을 안 주더라도 채무불이행이더라도 임의대리는 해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취소나 해제나 다 뭐예요? 법률행위를 한 후에 하는 거죠. 근데 임의대리는 법률행위를 하면, 임무를 완수하면 대리권이 뭐가 돼요? 소멸되기 때문에 법논리적으로 임의대리는 취소권도 없고 해제권도 없는 거고요. 임의대리인이 취소하고 해제하려면 별도의 뭐가 필요한 거죠? 수권이 필요한 거죠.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계속 보시면 법률관계의 종료 전에, 다른 말로 하면 시킨 일 하기 전에 본인이 수권행위를 철회한 경우에도 같다. 다시 말하면 시킨 일 하기 전에 효과가 발생하기 전에 수권행위를 뭐 할 수 있어요? 철회할 수 있고요. 수권행위를 철회하게 되면 임의대리권은 당연히 뭐가 돼요? 소멸되겠죠. 근데 하단에 법정대리의 특유한 소멸 원인은 넣어놨지만 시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읽어볼 필요도 없는 부분입니다. 우측에 정리하는 의미에서 대표 예제를 풀어보고 이번 강의를 마칠 겁니다. 자, 보시면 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대리인이 파산 선고를 받아도 그의 대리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X죠. 대리인의 파산은 대리권 소멸 사유입니다. 일 번이 답이죠. 이 번 대리인이 수인인 때는 원칙적으로 각자가 본인을 대리한다. 맞죠? 각자 대리가 원칙이고요. 공동으로 하라는 특별한 제한이 있어야 비로소 뭐가 되는 거죠? 공동대리가 되는 거죠. 삼 번 대리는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당사자 쌍방을 대리할 수 있다. 맞죠? 왜요? 아, 쌍방 대리는 원칙적으로 금지가 되지만 본인의 허락, 승낙이 있으면 가능하니까. 사 번 대리인의 대리권 남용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대리행위는 본인에게 효력이 없다. 맞죠? 대리권 남용 원칙적으로 유권대리여서 유효하지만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면 뭐죠? 무효니까요. 오 번 매매계약을 체결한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과 잔금을 수령할 권한이 있다. 맞죠? 매도에 관한 수권이 있다면 매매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고 매매대금을 수령할 수 있다. 중도금과 잔금도 수령할 권한이 있는 거죠. 이게 이십오 회 때 기출문제고요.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는 거죠. 답은 뭐죠? 일 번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 때 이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